쌤 혹시 쌤 무당되고 무서운 굿 하신 적 있으세요? 더워져서 쓸 공포썰이 궁금해요. 무서운 굿도 있긴 했어요. 제가 그때 신받은 지 얼마 안 됐을 때예요. 무당 한 분이랑 저랑 남자 선생님이랑 셋이서 이제 그 굿을 준비를 했고 그 굿에 들어갔는데 저희 셋 말고 또 여자 무당분이 계셨어요. 근데 제같이 굿을 하는 손님, 정상적인 상황은 아니었고 되게 왔다 갔다 하는 상황이었어요. 그래서 빙의도 있었고 정신질환적인 포인트도 있었고 그리고 몸이 되게 아픈 상황이었어요. 그래서 이분이 직접 온 상황이 아니었고 이분의 가족이 점을 보러 왔다가 이분을 끌고 온 상황이었어요. 근데 올 때부터 이제 난리가 났다고 하더라고. 그래서 속이고 데리고 온 건데 굿하는 상황 자체가 되게 매끄럽지 않았고 굿을 하면서 그분이 토를 되게 많이 했어요. 굿을 하는 내내. 그러니까 나중에는 나올 게 없으니까 이제 막 위액이 나오고 막 이러더라고. 근데 원래 빙의가 있는 상태에서 굿을 하려면 되게 힘들어요. 되게 힘들기도 하고 지금 몸 안에 빙의가 되어 있는 사람이 어떤 누군가가 들어가 있는지를 체크를 해야 돼요. 그렇게 해서 빼내야 되는 건데 너무 소름 끼치는 제스처가 너무 많았어요. 그래서 제가 무당이지만 내가 신받은 지 얼마 안 돼서 그랬을 수도 있어요. 그런 걸 본 적이 없으니까. 근데 정말 생뚱맞는 얘기를 하기도 하고 막 웃었다가 애기처럼 막 웃으면서 놀려요. 해봐 해봐 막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래서 우리가 그 천으로 묶어놓고 그랬었거든요. 근데 안 돼. 그것도 안 되고 칼로 쳐내고 해도 안 되고 그래서 되게 힘들었던 굿 중에 하나였어요. 그래서 보통 굿에는 순서라는 게 있어요. 근데 그 순서를 거꾸로 뒤집어 했던 굿 중에 하나가 그 굿이었어요. 그래서 돼지 한 마리도 제물로 올리는 돼지 통 돼지가 있잖아요. 근데 그 돼지도 우리가 칼로 다 썰어버렸어요. 다 썰어버리고 구눈거리라고 피를 뒤집어 쓰는 그 거리가 있는데 그 거리를 하는 여자 무당분이 그걸 하다가 약간 미쳐버리는 것처럼 있잖아. 약간 무당이 돌아버리는 것처럼 그 기운에 못 이겨서 그런 상황이 발생을 해서 그 남자 선생님이 그 무당을 다시 한번 쳐냈던 상황까지 생기기도 했고, 저는 그 굿을 보면서 정말 내가 무당이지만 내가 저런 걸 할 수 있을까? 너무 소름 끼치는 굿 중에 하나였던 적이 있어요. 근데 결국에 그분이 완벽한 퇴마가 된 상황으로 가지는 않았어요. 어느 정도 많이 걷어내긴 했지만, 그리고 귀신이 나오면 토해. 생으로 토해야죠. 그래서 막 그거 옆에서 받아주고 그랬던 적이 있지. 근데 너무 무서웠던 굿 중에 하나예요. 제 기억에 남아있는 굿 중에 너무 소름 끼치는 굿. 왜냐면 나도 그렇게 빙의가 됐던 사람을 봤던 게 그때가 처음이었으니까. 진짜 막 좀비 영화처럼 있잖아. 뭐 관절 다 꺾이는 것처럼 누워가지고 막 이러고 팔 이러고, 그래서 막 옆에서 팔 잡고 있고 다리 잡고 있고. 네.
약간 할저씨? 그런 선생님이었는데 그분이 막 위에 올라타가지고 목을 조르는 게 아니라 막 걔를 눌러놓고 칼로 막 진짜 찌르는 건 아니지만 이 옆에 막 칼로 막 다 찌르면서 그 칼로 막 걷어내고 하는데 안 되더라고. 그래서 결국에 마지막까지 제대로 못 끝난 상태에서 그 다음날까지 굿을 한 거죠. 그래서 굿을 이틀을 했어. 하루 만에 안 끝나고. 그렇게 해서 굿을 했던 적이 있어요. 굉장히 소름끼치고 힘들었던 굿 중에 하나. 그래서 마지막에 이제 그 손님은 거의 기절해서 부축을 받아서 갔고, 그러고 나서 한 3일 정도 잠만 잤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3일 뒤에 일어났는데 괜찮아졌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그러고 나서 일주일 뒤에 그 손님을 다시 한번 의식을 해주는 게 있었었어요. 왜냐면 우리말로는 뚜껑이 열려서 거기에 들어가지 말아야 할 것들이 들어간 거야. 근데 그걸 다 빼냈죠. 빼낸 상태에서 쉽게 얘기하면 천으로 막아놨어. 근데 이 천이 언제 뚫릴지 모르잖아. 그러니까 그걸 천이 아니라 봉인을 해야 되는 의식이 필요했던 거예요. 그래서 그거를 7일차에, 굿한 다음 7일차에 그 봉인을 했지. 그렇게 했던 적이 있어요. 근데 되게 어려웠고 되게 무서웠던 굿 중에 하나.